안녕하세요. 코디정입니다. 건강한 단어가 우리 정신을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단어가 건강해야 어떤 지식을 공부하든 그 지식이 더 선명하게 머릿속에 남을 뿐만 아니라 공부를 해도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런 소통에도 이롭겠죠. 오늘 제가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할 단어는 딱 하나. 개념, 개념이라는 단어입니다. 코디정 채널에서 이 개념이라는 단어를 한두 번 설명한 게 아니에요. 아주 여러 번 설명을 했습니다. 그만큼 철학과 논리학과 인문학 지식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마도 앞으로도 반복해서 코디정 채널이 있는 동안에 계속 개념의 의미를 설명할 것 같습니다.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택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그 사람이 추구하는 지식의 향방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개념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단어를 잘 모르면은요, 사전을 찾아보거나 요즘 같은 시절에는 인공지능 AI한테 물어봅니다. AI는 지식을 수집하고 또 그것을 예시를 하고 더 알아듣게 설명하기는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단어의 의미는 인간이 일반적으로 믿고 있고 주된 주류 의견을 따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AI도 사전과 비슷한 답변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개념이란 무엇인가요? 저 이 단어 의미를 알려고 수십 년간 헤맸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도 혼란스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제가요, <laughs> 읽어드릴게요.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는요, 1번 개념이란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일반적인 지식이라고 개념을 정의했습니다. 단어를 보면은요, 사전을 찾아보면 그 단어의 의미를 더 쉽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더 <laughs> 헷갈리죠. 자, 3번 이 개념이라는 단어에 국어사전에 철학이라고 머릿말 붙어 있고요. 자, 오늘 우리가 설명할 그 개념에 대해서 이렇게 단어 의미를 정의합니다. 여러 관념 속에서 공통된 요소를 뽑아내어 종합하여서. <laughs> 아, 이게 무슨 말인가요? 여러 관념 속에서 공통된 요소를 뽑아내어 종합하여서. 다시 말하면 추상적인 하나의 보편적인 관념. 아, 보편적인. 추상성, 보편성. 아, 그렇구나. 그런 언어로 표현되며 일반적으로 판단에 의하여 얻어지는 것이나 판단을 성립시키기도 한다. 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어렵죠. <laughs> 개념, 이 한 단어, 이 이음절의 한 단어를 찾아보는데 사전에서는 굉장히 많은 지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걸 또 이해하려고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저는요, 코디정의 태도는 이렇습니다. 고상한, 아주 귀족적인 지식인만 알 것 같은 그런 개념론을 코디정은 거부합니다. 여러분도 거부해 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laughs> 아유, 코디정이 이거 부탁하는 것은 아니고요. 개통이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논리학적으로 명백한 입장이기도 하고요. 뭐 이게 코디정이 그랬어 이러면 사실은 믿을 만하지 않잖아요. 비트겐슈타인의 비슷한 입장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일상 용어로서 평범한 시민들의 평범한 생활 속에서 주고받는 그 언어로 사용되는 의미, 이런 의미로 우리가 철학 지식이라든가 용어라든가 그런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사전에 있는 단어를 머릿속에 줄줄이어서 개념, 개념이란 추상적이고 보편적인 그런 의미의 단어야. 추상성, 보편성 없으면 개념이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강, 낙동강 개념입니까? 이거 추상성, 보편성 잃어버리면요, 한강, 낙동강은 개념이 아니라 하천, 하천 이래야 개념이야. 북한산 수락산은요? 아, 그거 구체적이니까 안 되지. 산이라고 해야 되나? 동해, 서해, 남해는요? <laughs> 아이, 그것도 안 돼. 추상성이 없잖아. 보편성이니? 아, 그냥 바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전에 있는 단어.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단어보다 더 추상적이고 보편적이 생각하는 이런 것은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야, 애들아, 이 높은 곳에서 보면은 철학을 공부해봐. 철학의 지식과 철학 개념, 철학의 역사를 공부하면 인생이 더 멀리, 더 깊게 보이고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어. 라고 높은 곳에 앉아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건 저는 이 시대에 맞지 않은 지식이다, 지식인이다. 철학자라기보다는 철학 호소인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소수의 몇몇 팔로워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분의 이야기를 안 들을 수 있다. 제가 이 그림을 그리면서 누구를 비난하려는 건 아니에요. 여기 앉아있는 이 사람이 옛날 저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제가 학창 시절에는요, 아, 젊은 날이죠. 이 세상의 근본적인 질문을 하고, 아유, 급진적인 사상에 관련된 책은 모조리 읽고, 또 19세기의 독일, 18세기 독일 소설가, 낭만주의 소설가들의 소설을 읽으면서 높은 곳을 달리는 자, <laughs> 이런 꿈도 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호소인이죠, 호소인. 그렇게 살지 말고 평범하게 있는 어, 언어들, 평범한 삶, 어, 그런 관점으로 철학과 철학의 용어와 지식과 원리를 탐구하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합니다. 개념, 개념은요, 논리학적 용어입니다. 논리학에서 나왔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논리학도 제가 여러 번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논리학의 3요소는 이러합니다. 개념, 판단, 추론. 이렇게 개념, 판단, 추론으로 확장되면서 인류의 지식과 소통이 넓어지는데요. 개념이란 단어 한 개이고 이런 단어가 연결이 돼서 판단, 지난 영상에서 제가 판단이란 무엇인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판단에서 생각이 나옵니다. 판단이 곧 문장이고 명제입니다. 그런데 이 판단은 지금 여기에서 판단입니다. 어제의 일, 내일의 일, 영원에서 영원까지 생각은 도약할 수 있고 그것이 추론입니다. <laughs> 개념, 판단, 추론. 이것이 논리학의 기본 용어인데요. 이 판단은 다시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주어와 술어의 연결로 되어 있습니다. 주어와 술어. 주어와 술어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술어가 주어를 판단합니다. 그게 생각이라고 하는데 이 주어에 위치할 수 있는 것, 여기 술어에 위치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개념입니다. 주어에 위치하는 것은 주어 개념, 술어에 위치하는 것은 술어 개념. 한강은 일반적으로 주어예요. 주어 개념. 한강은 흐른다, 한강은 길다, 한강은 아름답다, 한강은 서울에 있다. 이런 게 이제 주어가 되겠죠. 그러나 한강은 술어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laughs> 한강대교는 한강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요. 또 다른 한강대교는 한강에 있다. 이런 식으로 술어가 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주어, 술어, 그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하나 이상의 단어. 그것이 개념입니다. 그러면 개념을 좀 어렵게 설명하지 말고 아까 말한 것처럼 공통 요소를 뽑아내서 추상적이고 종합을 해서 보편적인 의미를 갖는 단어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쉽게 알아들을 수 있게. 네, 이렇습니다. 코디정이 생각하는 여러분에게 선물해드리고 싶은 쉬운 표현은 의미를 갖는 단어. 의미를 갖는 단어라면 그 단어가 무엇이든 개념입니다.
물론 아니, 의미를 갖는 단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당연하죠. 어떤 지식을 갖고 공부한 사람은 공부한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단어의 의미를 알 거예요. 어떤 공부를 안 하면 그 전문적인 지식에 갖고 있는 그 단어를 의미를 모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으로 의미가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개념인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개념이 아닐 수 있고, 어떤 사람에는 요만한 크기의 개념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똑같은 단어가 이만한 크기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인정을 해야만 소통과 지식의 세계가 달라지고 창의성과 통찰과 <laughs> 이런 것도 생깁니다. 그래서 코디정은 객관적인 의미론을 거부한다. 아, 아까도 거부했는데 또 거부하네요. 객관적인 의미론을 거부한다. 이제까지 우리가 개념이라고 하면 아까 추상성과 보편성에서 언급한 것처럼 남이 정한, 남이 그게 사전적 정의든 관습적 정의든 무슨 정의든 간에 남이 정한 의미를 받아들여야만 한다는 거였어요. 사람마다요, 어휘력이 다르고 사람마다 그 단어를 생각하는 의미가 달라요. 그런데 객관적인 의미론을 주장을 해버리면 이거 이상해지는 거예요. 공부하는 사람은 타율적으로 전락해버리고 말아요. 끊임없이 남이 정한 의미를 따르고 암기하고 이해하려고 애써야 해요. 설령 타인이 잘못된 개념 정의를 했어도 객관적인 개념이라고 하니까 <laughs> 그거 우리가 막 따라서 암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지식을 확장하고 공부하면 늘지도 않고 효율도 없고 또 그거를 겨우 알아내면 아는 척해요. 부작용 생깁니다. 자, 여러분, 몇몇 단어들을 제가 준비했어요. 그게 개념인지 아닌지 한번 맞춰보십시오. 동물. 동물은 개념입니까? 아닙니까? 아유, 이 단어는요, 누구나 개념이라고 하죠. 우리 그 보편론자들, 철학 호소인들도 <laughs> 추상적이잖아요. 동물은 뭐 딱 어떻게 정해진 형태가 있는 거 아니잖아요. 공통 요소죠. 보편적 의미죠. 그러니까 개념입니다. 코디정에 따르면 당연히 개념이죠. 동물 주어가 될 수 있고 술어가 될 수 있는 걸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자, <laughs> 고양이, 고양이는 개념입니까? 코디정의 입장에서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니까 당연히 개념이죠. 그렇지만 보편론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거 잠깐, 잠깐 갸우뚱할 거예요. 왜냐하면 추상적이지 않는 거예요. 보편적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갸우뚱, 그래, 이것도 뭐 개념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범위는 작지만. <laughs> 그러면 또 다른, 또 제가 예리하게 파고들겠습니다. 페르시안 고양이. 페르시안 고양이는 개념입니까? 코디정에 따르면 당연히 개념이지요. 의미가 있고, 의미가 벌써 머릿속에서 떠오르잖아요. 그죠? 개념입니다. 그런데 보편론자에 따르면 이건 개념이기가 어려울 거예요. 페르시안 고양이가 보편적인가? 이거 갸우뚱갸우뚱. <laughs> 자, 그러면 또 이런 당황하는, 혼란스러워하는 보편론자들을 위해서, 사전 편찬자를 위해서 제가 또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단어를 가져갔죠. 양자역학은 개념입니까? 네, 이거 개념이죠. 코디정 입장에서도, 논리학 입장에서도 양자역학은 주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개념입니다. 전통적인 입장에서도 당연히 개념이죠. 추상적인 용어이자 뭐 다양하게 두루 얘기하는 보편적인 단어니까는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날 양자역학이라는 말은 너무나 유명해가지고 다 알아요. 그런데 어느 시골에서 이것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한테 양자역학 이러면 그 사람 머릿속에 양자역학이라는 의미가 떠오를까요? 안 떠오르겠죠. 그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양자역학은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보편론자들, 보편적인 의미, 추상적인 의미에서 개념이잖아. 왜 그런데 아마존에 사는 그 사람한테는 이게 개념이 아니지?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전에 있는 얘기들이 항상 올바른 것은 아니고 또 보편적이다라는 것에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이야기를 그분들한테 완전 <laughs> 불리한 코디정은 개념입니까? 코디정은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개념이 아니죠. <laughs> 코디정이 어떻게 개념이에요? 코디정 하면 이미지가 떠오르지 않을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코디정의 지식 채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은 코디정이라는 사람의 의미가 머릿속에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구독자들끼리는 코디정이라는 이름의 어떤 유튜버에 관련해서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소통도 가능하죠. 그러므로 코디정은 소수에 불과하지만 개념이 될 것입니다. 그분들에게는요. 자, 마지막으로 케데헌. 케데헌은 개념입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은 약간 어렵습니다. 네. 케데헌은 이 단어의 의미를 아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케데헌, 특히 이 entertain 세계, 이 넷플릭스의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가 뭔지 모르는 분한테는 아무런 의미가 안 떠오르겠죠. 자, 저 고상한 사람들한테는 케데헌이 개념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laughs> 또 이렇게 이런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콘텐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바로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우리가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 내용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주어, 술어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면 개념입니다. 이처럼 어떤 단어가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 하나가 개념인 것은 틀림이 없고 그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나 술어, 주어 개념으로 술어 개념으로 그 단어를 써서 우리가 의사소통을 하고 생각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케데헌이 개념이지만 또 다른 사람한테는 케데헌은 개념이 아닙니다. 코디정 누군가한테는 개념이죠. 그러나 누군가한테는 대부분의 사람이겠습니다만 개념이 아닙니다. 양자역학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개념이죠. 하지만 <laughs> 양자역학을 전혀 들어본 적이 없어 나는 그런 분들한테는 개념 일리가 없는 거예요. 어디에서? 각자의 머릿속에서. 각자의 머릿속에서는 이렇게 이처럼 개념인지 아닌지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코디정은 주관적 의미론을 주장합니다. 주관적 의미론을 주장하고 여러분도 주관적 의미론을 주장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게 왜 그러냐? 이렇게 개념이 다를 수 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개념이 있고 없고 개념이냐 아니냐 이 자체가 다르기도 하고, 아 그래 너도 개념 나도 개념, 우리가 한 단어에 대해서 서로 개념인 걸 인정해. 그러나 그 개념의 범위, 선명함, 또 그 의미의 크기 이런 것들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지식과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관적 의미론으로 이 개념을 이야기해야 된다. 그렇게 할 때만이 우리가 단어를 사용할 때 그 의미를 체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내가 주체적으로, 내가 자율적으로 뭔가를 공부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보편적인 객관적인 의미론, 객관적이고 보편적이고 추상적인 개념론에 의하면 여러분 공부하는 게 계속 타율적이 될 거예요. 아깝잖아요, 시간이. 효율적이지도 않고 실용적이지도 않고 개선되지도 않고. 비트겐슈타인은 아주 멋진 문장, 후기 비트겐슈타인이라고 그래요. 전기와 후기는 좀 달라요. 전기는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돼 <laughs> 라고 얘기해요. 전기의 논리 철학 수공가 그걸 읽었을 때는 저한테는 그다지 매력적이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 후기 비트겐슈타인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습니다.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기 때문에 영어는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저보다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의미는 사용에 있다. 의미는.
어떤 개념의 의미는 인간의 사용에 의해서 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어라는 게 확정된 의미로, 보편적인 의미, 객관적으로 정해진 의미로 우리가 지식을 쌓고 의사소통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언어 게임처럼 게임의 종류가 다르면 똑같은 단어가 다른 의미로 사용된다 라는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언어게임, 비트겐슈타인의 언어 게임에 관련해서는 <laughs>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보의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념? 네, 개념은 의미를 갖는 단어를 뜻합니다. 논리학적으로 보자면 주어이든 술어이든 그 위치에서 생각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개념입니다. 그러면 개념적은 무슨 뜻입니까? 개념적. 야, 좀 개념적인 판단을 해봐. 개념적인 생각을. 개념적으로는 뭐라고 말해야 되지? 이런 거예요. 자, <laughs> 개념적이라는 말은 언어적이다. discursive라고 하는데요. 담론적인 이런 뜻이 됐고요. 개념적이라는 말은 언어적이다라는 것 같은 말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인가 머릿속에서 앎이라는 게 생기려면은요. 우리가 뭔가를 알아 그러려면은요. 데이터가 머릿속에 들어와야 되잖아요. 들어온 데이터를 또 처리할 거고요. 데이터를 처리하는 게 개념적, 언어적 처리예요. 그런데 데이터가 머릿속에 일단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걸 뭐라고 했죠? 네, 직관. 네, 데이터가 머릿속으로 들어오는 거. 그걸 직관. 그러면 직관적이라는 걸 뭐라고 할까요? 직관적. 직관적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각적. 감각적. 같은 말이에요. 직관적은 감각. 같은 말이다. 개념적과 언어적은 같은 말이고 직관적과 감각적은 같은 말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안다는 것은 언어적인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직관적인, 이 감각적인 어떤 데이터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을 멀뚱히 바라보고 아니면 눈을 감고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고 사유하고 이러지만 마시고요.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다양한 것을 지켜보십시오. 다른 사람이 무슨 표정을 짓고 있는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경청해 보십시오. 그게 바로 감각적인 것입니다. 그게 있어야죠. 그 다음에 충분히 듣고 그 다음에 개념을 적용해야겠죠. 오늘 단어 하나 어때요? 여러분의 단어 건강함이 조금 늘었나요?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관적인 의미론을 주장합니다. 의미는 사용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